안녕하세요. 겨울만 되면 난방비 고지서를 보는 순간 한숨부터 나오는 가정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창문이 많은 집이나 오래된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보일러를 최대로 틀어도 실내 온도가 쉽게 오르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십니다. 아무리 난방을 해도 창가만 가면 찬 공기가 느껴지고 벽에 손을 대면 차갑고 밤새 보일러를 가동해도 아침이면 집안이 다시 추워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뽁뽁이를 창문에 붙이거나 두꺼운 커튼을 치는 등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지만 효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기존의 뽁뽁이나 비싼 단열 시공 대신 다이소에서 단돈 2,000원에 구입할 수 있는 한 가지 아이템으로 실제 난방비 부담을 절반 가까이 줄인 놀라운 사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이미 4,600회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사람들이 검증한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대안입니다. 복잡한 공사나 전문 지식이 필요 없고 누구나 10분이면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지만 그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사용한 가정에서는 월 20만원 넘게 나오던 난방비가 10만원대로 떨어지는 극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단열 효과뿐만 아니라 외풍 차단 결로 방지, 실내 온도 유지 등 여러 가지 이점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마법 같은 2,000원짜리 아이템이 무엇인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왜 뽁뽁이보다 효과가 뛰어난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 난방비가 높게 나오는 이유를 보일러가 오래되어서 혹은 집이 넓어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요인들도 영향을 주지만 실제로 가장 많은 열 손실이 발생하는 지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창문입니다. 건축 전문가들의 연구에 따르면 집에서 빠져나가는 열의 약 40%에서 50%가 창문을 통해 손실된다고 합니다. 창문은 벽에 비해 단열 성능이 현저히 낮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래된 아파트나 단창 구조의 주택은 더욱 심각합니다. 복층 유리가 아닌 단층 유리는 외부의 차가운 공기를 그대로 실내로 전달하고 실내의 따뜻한 공기는 빠르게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창틀의 틈새도 문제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창틀과 벽 사이에 미세한 틈이 생기고 이 틈으로 외풍이 지속적으로 들어옵니다. 밤에 창가에 손을 가져가면 바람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이 바로 틈새 바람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아무리 보일러를 강하게 틀어도 만들어진 따뜻한 공기는 계속 밖으로 빠져나가고 차가운 공기는 계속 들어오니 실내 온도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마치 구멍난 주머니에 물을 붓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결국 보일러는 쉴 새 없이 가동되고 난방비는 천정부지로 치솟게 됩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바로 이 창문의 열 손실을 막는 것입니다. 뽁뽁이는 오랫동안 겨울철 필수 난방 아이템으로 많은 가정에서 사용되어 왔습니다. 에어캡이라고도 불리는 이 제품은 공기층을 이용해 단열 효과를 내는 원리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구하기 쉬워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지만 실제로는 여러 가지 한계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미관입니다. 뽁뽁이를 창문 전체에 붙이면 밖이 전혀 보이지 않고 집안이 답답해 보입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도 많이 차단되어 낮에도 어두컴컴한 느낌이 듭니다. 두 번째는 접착 문제입니다. 뽁뽁이를 붙일 때 양면 테이프나 물을 사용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거나 접착제 자국이 창문에 남습니다. 특히 봄에 제거할 때 끈적한 자국을 닦느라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곰팡이 문제입니다. 뽁뽁이와 창문 사이에 습기가 차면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창문 결로 현상과 맞물려 검은 곰팡이가 피어나면 위생상 문제가 됩니다. 네 번째는 단열 효과의 불균일함입니다. 뽁뽁이는 기포 구조라 어떤 부분은 기포가 터져 있고 어떤 부분은 제대로 되어 있어 단열 효과가 일정하지 않습니다. 또한 창문 전체를 균일하게 덮기도 어렵습니다. 구석 부분이나 창틀 근처는 제대로 붙지 않아 틈이 생깁니다. 다섯 번째는 내구성 문제입니다. 한 겨울을 나면 뽁뽁이가 누렇게 변색되거나 찢어지는 경우가 많아 매년 새로 사야 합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해 뽁뽁이는 기대만큼의 난방 효율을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다이소 2,000원 아이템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창문 틈새 차단용 단열 부자재로 다이소 인테리어 코너나 생활용품 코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제품명은 문풍지 또는 창문 틈새 차단제로 표기되어 있으며 다양한 두께와 길이로 판매됩니다. 가장 일반적인 것은 스펀지 형태의 접착식 단열재입니다. 한쪽 면에는 접착 테이프가 붙어 있고 다른 쪽은 부드러운 스펀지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주로 흰색, 회색, 갈색 등이 있어 창틀 색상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께는 보통 5mm에서 10mm 정도이며 길이는 2m에서 5m까지 다양합니다. 가격은 제품에 따라 1,000원에서 3,000원 사이인데 가장 효과적인 것은 2,000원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핵심은 창틀 구조에 딱 맞게 끼워 넣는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뽁뽁이처럼 창문 유리면에 붙이는 것이 아니라 창틀과 창문이 만나는 틈새 부분에 정확히 삽입하여 외풍을 원천 차단합니다. 재질이 스펀지라 약간의 탄성이 있어 틈새에 꽉 끼워지면 빠지지 않고 밀착력이 뛰어납니다. 또한 창문 개폐에도 방해가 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공구나 전문 지식 없이 손으로만 작업할 수 있으며 제거할 때도 흔적이 거의 남지 않습니다. 단순하지만 매우 실용적인 구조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설치가 정말 간단하다는 것입니다. 전문 기술이나 복잡한 공구가 전혀 필요 없습니다. 먼저 창문과 창틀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먼지나 이물질이 있으면 접착력이 떨어지므로 마른 걸레로 닦아줍니다. 그 다음 창문의 크기를 측정합니다. 줄자나 자를 이용해 창틀 길이를 재고 필요한 길이만큼 제품을 자릅니다. 가위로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이제 제품 뒷면에 보호 필름을 벗겨냅니다. 접착 테이프가 드러나면 창틀 하단이나 측면의 틈새 부분에 정확히 붙입니다. 이때 창문을 열고 닫으면서 방해가 되지 않는 위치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접착시키면 됩니다. 창문 한 개당 소요 시간은 약 5분에서 10분 정도입니다. 숙련도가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을 정도로 쉽습니다. 특히 노년층이나 여성 사용자도 무리 없이 작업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힘을 쓸 필요도 없고 높은 곳에 올라갈 필요도 없습니다. 집에 창문이 10개 있다고 해도 1시간이면 모든 창문의 설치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두 사람이 함께하면 더욱 빠르고 정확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측정하고 자르는 일을 다른 사람은 붙이는 일을 나눠서 하면 효율적입니다. 제품을 설치하고 나면 바로 그 순간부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외풍 차단입니다. 그동안 창가에 서 있으면 스멀스멀 들어오던 찬 공기가 완전히 차단됩니다. 손을 창틀에 가져가도 바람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체감 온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두 번째 변화는 실내 온도의 안정화입니다. 외풍이 차단되니 보일러가 만들어낸 따뜻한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고 실내에 그대로 머물러 있습니다. 온도계를 보면 설치 전보다 2도에서 3도 정도 높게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일러 가동 시간의 감소입니다. 실내 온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니 보일러가 자주 켜졌다 꺼졌다 하지 않습니다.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오래 유지되고 다시 떨어지는 속도도 느립니다.
이는 곧 에너지 절약으로 이어집니다. 네 번째는 실내 공기의 쾌적함입니다. 외풍이 없으니 실내 공기가 더 부드럽고 일정합니다. 찬 공기가 들어와 공기가 순환되면서 생기던 불쾌감이 사라집니다. 다섯 번째는 소음 감소입니다. 창틀 틈새가 막히니 외부 소음도 어느 정도 차단됩니다. 바람 부는 소리나 창문이 덜컹거리는 소리가 줄어듭니다. 여섯 번째는 결로 현상 감소입니다. 외부 찬 공기가 차단되니 창문에 물이 맺히는 현상이 줄어듭니다. 이론적인 효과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난방비가 얼마나 줄어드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실제 사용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30평대 아파트 가정의 경우 기존의 월 평균 20만원에서 25만원 정도의 난방비가 나왔습니다. 오래된 아파트라 단열이 좋지 않고 창문도 많았습니다. 이 가정에서 모든 창문에 다이소 단열재를 설치한 후 첫 달 난방비는 12만원으로 떨어졌습니다. 거의 절반 수준입니다. 보일러 설정 온도를 기존 25도에서 23도로 낮췄는데도 실내는 오히려 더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다른 사례로 원룸에 거주하는 1인 가구의 경우 기존 난방비가 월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였습니다. 창문이 큰 남향 원룸이라 햇빛은 잘 들지만 밤에는 열 손실이 컸습니다. 단열재 설치 후 난방비가 4만원에서 5만원으로 감소했습니다. 역시 절반 가까이 줄어든 것입니다. 단독주택에 거주하는 가정의 사례도 있습니다. 단독주택은 아파트보다 창문이 더 많고 외벽 면적도 넓어 난방비 부담이 큽니다. 이 가정은 월 40만 원이 넘는 난방비를 내고 있었습니다. 창문 단열재 설치와 함께 문풍지도 추가로 설치한 결과 25만 원대로 하락했습니다. 약 37%의 절감 효과입니다. 이런 사례들을 종합하면 평균적으로 30%에서 50%의 난방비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는 난방비를 아끼기 위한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기 난로입니다. 전기 난로는 즉각적인 온기를 제공하지만 전기 요금이 많이 나옵니다. 하루 종일 틀어놓으면 한 달 전기 요금이 수십만 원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소 난방만 가능해 방 전체를 따뜻하게 하기는 어렵습니다.
온풍기도 비슷합니다. 빠르게 방을 데우지만 전기 소비가 크고 공기가 건조해집니다. 전기장판이나 전기요는 잠잘 때만 사용하므로 낮 시간대 난방 문제는 해결하지 못합니다. 핫팩이나 손난로는 일시적인 해결책일 뿐입니다. 반면 창문 단열은 난방 효율 자체를 높이는 방식입니다. 추가적인 에너지 소비가 전혀 없습니다. 한번 설치하면 겨울 내내 효과가 지속됩니다. 초기 비용도 2,000원으로 극히 저렴합니다. 단열 시트나 단열 필름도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창문 유리면에 붙여 단열 효과를 냅니다. 효과는 있지만 가격이 비싸고 설치가 까다로우며 제거 시 자국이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투명도가 떨어져 채광이 나빠집니다. 이중창 시공은 가장 확실한 방법이지만 비용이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까지 듭니다. 일반 가정에서 부담하기 어려운 금액입니다. 반면 다이소 단열재는 저렴하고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확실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제품을 설치할 때 창문 개폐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위치를 정확히 잡아야 합니다. 너무 안쪽에 붙이면 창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고 너무 바깥쪽에 붙이면 틈새를 제대로 막지 못합니다. 창문을 여러 번 열고 닫으면서 최적의 위치를 찾으세요. 둘째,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는 주기적으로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욕실이나 주방 근처 창문은 습기로 인해 접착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확인하고 필요하면 교체하세요. 셋째, 제품이 더러워지면 청소하거나 교체해야 합니다. 스펀지 소재라 먼지가 쌓일 수 있습니다. 진공청소기로 먼지를 빨아들이거나 물걸레로 가볍게 닦아주세요. 넷째, 계절이 바뀌면 제거를 고려하세요. 봄이 오면 더 이상 단열이 필요 없으므로 떼어내고 다음 겨울을 위해 보관하면 됩니다. 제거할 때는 천천히 떼어내고 접착제 자국이 남았다면 에탄올이나 전용 제거제로 닦아내세요. 다섯째, 여러 겹 붙이지 마세요. 더 두껍게 하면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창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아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창문 단열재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몇 가지를 추가하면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첫째, 두꺼운 암막 커튼을 사용하세요. 낮에는 햇빛을 받아들이고 밤에는 커튼을 치면 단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커튼 자체가 공기층을 만들어 추가 단열 역할을 합니다. 둘째, 문풍지를 현관문과 방문에도 붙이세요. 창문뿐만 아니라 문틈으로도 많은 열이 빠져나갑니다. 문풍지 역시 다이소에서 저렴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셋째, 보일러 배관에 단열재를 감으세요. 배관을 통해서도 열 손실이 발생합니다. 배관 단열재를 감으면 온수가 식지 않고 각 방까지 전달됩니다. 넷째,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세요. 습도가 높으면 체감 온도가 올라갑니다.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빨래를 실내에서 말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섯째, 보일러 정기 점검을 받으세요. 보일러 효율이 떨어지면 아무리 단열을 해도 소용없습니다. 필터 청소와 부품 점검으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세요. 여섯째, 낮 시간에는 커튼을 걷고 햇빛을 최대한 받아들이세요. 자연 난방 효과가 있습니다. 일곱째, 실내 공기 순환을 적절히 하세요. 방문을 닫아두면 특정 방만 춥거나 더울 수 있습니다. 창문 단열을 포함한 겨울철 난방비 전략의 전체 전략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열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창문, 문틈, 환기구 등 빠져나가는 곳을 철저히 막으세요. 둘째, 보일러 설정 온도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세요. 너무 높이면 에너지 낭비이고 너무 낮으면 불편합니다. 20도에서 22도가 적정합니다. 셋째, 외출 시에는 보일러를 외출 모드로 설정하세요. 완전히 끄면 집이 차가워져 다시 데우는데 더 많은 에너지가 듭니다. 넷째, 방 온도를 균일하게 유지하세요. 자주 사용하는 방만 집중 난방하면 효율적입니다. 다섯째, 옷을 따뜻하게 입으세요. 실내 온도를 1도 낮추고 옷을 한 겹 더 입으면 난방비가 7% 절약됩니다. 여섯째, 온수 사용을 줄이세요. 샤워 시간을 줄이고 설거지할 때 온수를 과도하게 사용하지 마세요. 일곱째, 환기는 짧게 자주 하세요. 창문을 오래 열어두면 실내 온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5분 정도만 환기하면 충분합니다. 여덟째, 난방 시간대를 조절하세요. 전기 요금이 비싼 시간대를 피하고 저렴한 시간대에 집중 난방하세요. 아홉째, 가족 구성원 모두가 절약 의식을 가지세요. 한 사람만 노력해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열째, 정부나 지자체의 에너지 바우처나 난방비 지원 제도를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다이소 2,000원짜리 창문 단열재로 난방비를 절반 가까이 줄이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난방비 절약은 거창한 공사나 고가의 장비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선택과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은 이미 수많은 가정에서 검증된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대안입니다.
2,000원이라는 부담 없는 비용으로 시작할 수 있고 설치도 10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월 10만원 이상의 난방비 절감으로 돌아옵니다. 한번 설치하면 겨울 내내 따뜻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높은 난방비 고지서를 보며 한숨 쉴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 겨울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보다 따뜻한 집에서 지내고 싶다면 지금 바로 가까운 다이소에 가서 이 제품을 구매해 보세요. 오늘 저녁 10분만 투자하면 이번 겨울 난방비 걱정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일상생활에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전략 정보와 생활 팁을 계속 공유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난방비 전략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모두 따뜻하고 경제적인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